그가 구름다리 지키는 게 맞아.
어디 있는데?
그냥 에스엠지를 들고 가.
나 이제
형 거기 오른쪽, 벽 오른쪽 월백 그렇지.
월백 월백.
하나 사기야.
그렇네.
사계로 간다. 사계로 간다. 아님 말고.
아니야, 오른쪽이잖아.
버티컬임, 버티컬임, 버티컬임.
사이트에 무슨 소리예요?
위에서 쏜 거야. 까비.
아, 진짜.
아, 이걸 찍었. 흰병 오른쪽, 흰병 오른쪽. 찍었는데 틀렸네. 형 peeking 안 해도 돼.
아, 무서워.
어, 소리만 들으면 되겠다.
오오오오 shit. Oh shit. Oh my god.
가자. 외부 외부 외부요.
공사장 조심.
공사장
공사장 다운 다운 다운.
공사장 하나 더, 하나 더.
공사장 그러면.
조피아님 차고 차고 갔어요.
두 명이 상대.
차고 조심, 차고. 공사장 발길이.
긁어. 아니야, 문 긁어, 문 긁어, 문 들어왔어, 들어왔어.
공사장 발길이.
현금 하나 들어왔다.
아.
라스 하나 하나라고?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지금 두 명.
동기 하나, 동기 하나.
동기 잘랐어.
아, 여기 여기 last last. 차고.
뭐야?
오?
아, 죽었다. 이거 원래 버그로 작업, 버그나 슬래시로 작업치기 했어야 되는데.
빨개 히바나. 일 층 갔어요. 유트 앞에. 나이스. 디퓨저 디퓨저 들어, 디퓨저 들어.
Enemy drone incoming.
일 층 디퓨저 들어.
구름다리.
구름다리에서 하나.
들어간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Op four eliminated.
아, 쌤.
아씨. 아, blue 사운드로 헷갈려.
Secured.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디 있는지야? 아, 이거 살리러 갈 수 있어요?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짝방 안에 있어. 짝방 안에 있어.
Operator remaining.
왼쪽에 짝방이 있었어.
Fifteen seconds remaining.
아, 이거 시간 뻑이겠다.
Ten seconds.
블루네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오지마.
우측에 있다, 우측.
아,
아, 까비.
아, 걔가 못 잡은 거.
아직 중계캠 있어요. 들어가고 볼 수 있어요. 높게 쪽 둘.
높게 이미 돌아왔어요.
캠 없어요 이제. 높게 쪽 방 하나 들어가고.
디퓨저였어요.
누나 누나 슬래시 죽은 곳에 하나 더 있어 대처.
Op four last stop standing.
Last 대처.
Last 계단.
내려가요. 고양이 내려가. 높게로 내려가.
두 개.
높게로.
아, 높게요?
밑에 있어. 고양이.
아, 졌다. 여기 있어.
Ten seconds left.
그 방에 있어요. 방에 있어요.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카베 있대 있고.
Yes. Go, go. 여기 있다. 아, 부쉈다.
앞에 에이스 있다.
카페에 매버릭도 있어. 카페 최근에.
사이트 문 앞에 에이스.
아, 아.
하나 더.
제발.
D D D D D D D D D D.
아, 잠깐만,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 까비.
아까
아, 에이스 부상인데.
아, 망했네.
지금 보이지?
숨었어.
어디로?
저기 있어. 여기 있어. 오른쪽 있어. 저기 붙어 있어. 아직 안 빠졌어.
아, 얘가 있네.
프로스트. 삼 층 전체 clear이에요.
하나 올라왔어요.
어디로요?
흰개 쪽 올라왔어요 이거.
어?
이 층 프로스트.
내 쪽에 있다.
아.
맞네.
아 있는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Swapping mags.
fifteen seconds remaining.
Perfect shot. Argus deployed.
ten seconds left.
뒤에 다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A 사이트 안 보여.
내가 여기 보고 있거든요.
A 사이트 봐줄 수 있어. 입구만 보면 돼 이거.
메인 메인. 핑. 옐로우 핑 예고.
오케이.
A 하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와인방에 카이든지 뭔지 있었어.
카이드 있었어.
블루 쪽이야.
아, 여기
그 실에 발키리가.
Girls with their nails done. Girls with their nails done.